자, 십오 번. 다음 중 조속기의 구성 요소와 역할이 옳게 연결된 건 조속기입니다. 조속기. 예, 이것도 뭐, 예, 전력공학에서 다루는 이제 그런 기본적인 개념인데, 지금은 이제 기계식 고-, 그 조속기보다는 이제 전기, 전기 조속기를 이제 다 전기 조속기를 쓰는데, 어쨌든 뭐 기계적인 조속기에 대한 이제 부분 문제입니다. 수차 발전기 생각하시면 되고요. 옳게 연결된 것이라고 그랬죠. 예, 그러니까 뭐 세 개는 잘못 연결됐다, 이제 그런 얘기죠. 그래서, 어, 이 조속기는 뭐냐? 조속기는 부하 변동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대응이 가능한 거예요. 속도 조정률, 예, 속도 조정률에 이제 관여되는 부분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부하가 변동이 되면 주파수가 이제 흔들리는 거죠. 예, 부하가 증가하면 주파수가 떨어지고, 부하가 감소하면 주파수가 올라가고. 근데 이것을, 예, 우리가 발전력을 살짝 살짝 조정을 해가지고 대응을 하겠다. 이제 그게 바로 이제 조속기 역할이에요. 그럼 발전력을 어떻게 조정하는가? 수차 발전기는 니들 밸브하고 안내날개를 궤도를 조정을 하면 되는 거고, 니들 밸브는 이제 펠톤 수차니까 실제적으로는 뭐 수차 발전기는 우리나라는 다 프란시스 수차니까 안내날개 개폐 정도로 보시면 되죠. 예. 펠톤 수차는 낙차가 높은 곳에 설치하는 건데 우리나라는 다 프란시스 수차예요. 물론 이제 수력 발전 자체가 양수 발전으로 다 전환이 돼가지고 대용량 수력은 다 양수 발전으로 지금 전환이 된 거고요. 뭐 일부 수력도 남아있긴 합니다. 어쨌든 간에, 예, 안내날개를 개폐하는 니들 밸브 궤도를 이제 조정을 하고, 이게 이제 조속기의 이제, 예, 전체적인 역할, 그 중에서 이제 이건 담당하는 건 서브모터다, 이제 그런 얘기고. 그러면 이제 터빈은 어떻게, 터빈? 터빈은 이제 증기, 증기를 조금씩 이렇게 늘리거나 줄이거나 하는 거겠죠. 예. 부하 변동에 따라서 그 역할을 담당하는 것이 이제 조속기고, 그 세부적인 요소들에 대해서 옛날 문-, 옛날 문제입니다. 옛날 문제. 옛날 문제인데 이런 문제를 또 이렇게 출제를, 예, 하셨습니다. 에, 한번 보고 다음에는 이제 틀리면 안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은 쉬우니까. 평속기는 스피더, 이거는 소-, 속도 편차 검출하는 거고, 배압 밸브, 이거는 이제 유압 조정, 유압에 따라서 결국은 이제, 예, 안내날개에, 예, 이 궤도를 조-, 이 안내날개에 이제 궤도, 궤도를 조정하는 거기 때문에, 예, 이런 이제 기계적인 요소들이 있는 거예요. 서브모터, 서브모터는 이제 니들 밸브 안내날개 개폐하는, 직접적으로 구동케 하는 이제 그 서브모터고. 보공기구, 보공기구는 뭐예요? 완충작용하는 거예요. 완충작용. 안내날개의 진동범위. 너무 이렇게 많이 이제 오버되지 않도록 완충작용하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동작 순서는 평속기, 배압, 서브모터, 보공기구 이렇게, 예, 동작을 한다. 물론 이제 그림도 복잡한 그림이 있는데 뭐 그런 것까지 여러분들이 굳이 뭐 머릿속에 담아서, 예, 뭐 이런 정도로 이해를 하시고요.